아, 지랄.
뭔지. 지름 오겠다 이거. 봐드릴게요. 램파트 있네.
하다 하다.
아,
나이스. 램파트 조심, 램파트 조심.
네. 아까 오른쪽으로 푸시할게.
네. 램파트 벽에다가 아크스타 꽂았어요.
램파트 쪽으로.
저 오른쪽으로 가면 좀.
31.
네.
램파트 다운. 라스트 하나.
네. 제 쪽에, 제 쪽에. 방갈, 방갈, 방갈.
확인. 눈 좀.
아, 나이스.
나이스.
깜빡게임 하나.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네.
실드를 충전하는 중. 수류탄이야.
오, 미치. 죄송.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쪽에 있어요. 나이스?
하나 다운. 요 뒤에 하나.
아, 쏘리. 이쪽, 깜빡, 회복 중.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1대1.
나이스, 나이스. 응.
뭐 이리 많아요, 여기. 이쪽 안에 안 돼.
60, 60, 하나 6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했어. 했어.
입구, 입구. 75, 75.
나이스, 나이스. 그치? 뒷라인.
그냥, 짚라인 뭐야.
일로, 일로. 그래서 봐야 할 때.
여기죠, 여기를 먹을까요?
네, 가는 중. 깜빡 깨고 있지. 안 오거든요? 한번 푸시해보실?
앞에? 오케이, 오케이.
얘는 핵 아니야, 얘는 핵 아니야. 해볼만해.
실드를 충전하는 중. 속임수를 쓸 시간이야.
응. 이제 애들 왔어? 조심해.
크랙! 여기.
또 옥상가?
63?
네. 깜빡했어요. 나이스, 나이스.
앞에, 앞에 둘, 앞에 둘.
아, 내 쪽에 패스파인더. 아, 미친.
라라 크랙, 라라 크랙.
방갈로르. 패스파인더 간다, 패스파인더 간다.
다운, 다운.
가는 중, 가는 중. 핵파티, 핵파티.
37? 아이고. 여기 밖에 아이고.
나이스.
살리는 중.
살린다, 그냥 살린다, 그냥 살린다.
이래, 이래, 이래.
네.
살리는 중. 아, 살리겠다.
못 살렸어. 어, 살렸다. 일로 갔어, 얘네. 한 명. 라라 살렸네.
살리는 중.
Nice.
나이스. 패스파인더.
Nice. 여 밖에?
우리가 만만해?
응, 확인.
어. 아, 오케이. 어, 여긴. 아, 그래서 던졌어요? 거기 커버 못해줘? 때린 돌아간다, 때린 돌아간다.
어, 맞았어! 47, 47! 둘 다.
응? 깜빡했어. 하나 깜빡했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했어, 했어, 하나.
밖에서 밀어줄게. 다운, 다운, 다운. Nice, nice. 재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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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정비.
까래, 깝까래.
실드 충전 중.
여기도 있어. 아, 총이 이렇게 안 맞냐, 나?
63 하나.
하나 crack?
얘는 왜 이렇게 안 맞지? 네.
너무 오래 싸우는데, 이거?
이거 가야 돼, 링.
위에 40. 아, 에반데. 애들 붙었어, 밑에. 여기. 여기 위에.
네.
형, 갑바 가세요.
했어. 깜빡이고 100. 깜빡이고 100 죽겠지? 깜빡 포함 100. 네. 좀 감을게요. 네. 내 쪽에. 아, 소리. 우리 안 막혀. 제 앞에 있어요, 라라. 라라 제 앞에 있어요. 주조공장 원하다 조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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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네. 위로 올라가 버려도 되나, 이거? 네. 했어, 하나. 나이스.